아크릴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다가 잠시 외출할 일이 생기게 되면 이렇게 팔레트 위에 쓰다 남은 물감들을 그냥 버리기엔 좀 아깝죠. 아크릴 물감은 마르고 나면 재사용이 불가능한데요. 저는 아크릴 지연제를 물과 삼 대 칠 비율로 섞어서 분무기에 넣어 사용하는데 이걸 물감 위에 뿌려주면 마르는 속도를 조금은 늦춰줄 수 있습니다. 팔레트에 고르게 뿌려주고 뚜껑이 될 만한 걸로 덮어놓고 나가는데요. 이렇게만 해주어도 몇 시간은 마르지 않고 버텨주긴 하지만 조금은 불편하고 허접하네요. 그래서 오늘은 며칠은 마르지 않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크릴 팔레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다이소에서 필요한 몇 가지 물건들을 사가지고 왔는데요. 요거는 고무 문풍지이고 이런 에이포 사이즈 삼 단 정리 박스라는 게 있더군요. 에이포 용지가 여유있게 들어가는 크기인데 제가 찾던 높이와 크기여서 팔레트로 만들어 사용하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 문풍지를 뚜껑 안쪽 면에 붙여서 밀폐력을 좀 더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는데 요걸 손으로 그냥 쭉 찢어주면 잘 찢어집니다. 뒷면에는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서 접착시키기 좋게 되어 있는데요. 뚜껑 안쪽 면에 있는 홈 사이즈와 잘 맞습니다. 홈 중간중간에 턱이 있어서 문풍지를 붙이는데 좀 불편하긴 한데 뒷면에 칼집을 살짝 넣어 붙여주면 잘 붙습니다. 이렇게 해주면 밀폐력이 훨씬 더 좋아지겠죠. 고무 문풍지는 부드럽고 말랑한 재질이어서 뚜껑에 붙여주어도 뚜껑을 닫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이 잘 닫힙니다. 부직포 행주 한 장을 통에 넣을 수 있는 크기로 잘라주고 물에 적셔서 통 안쪽 바닥에 깔아줍니다.
젖은 행주 위에 종이 팔레트를 놓고 사용하게 되면 물감이 마르는 속도를 조금은 늦춰줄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젖은 행주 위에 종이 팔레트를 올려놓고 사용하다 보면 종이 팔레트 끝이 살짝 말리는 불편함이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기존에 사용하던 미젤로 아크릴 팔레트를 통 안에 넣어보니까 아주 사이즈가 딱입니다. 이 위에 종이 팔레트를 한 장 얹고 물감을 짜주었습니다. 칠 대 삼 비율의 물과 리타더를 분무해 놓고 뚜껑을 닫은 후 물감이 마르지 않고 잘 유지되는지 며칠 지켜보겠습니다. 남은 두 칸에는 물감을 넣어 정리해 주었어요. 좁은 공간에서 그림을 그리다 보면 물감과 붓들이 뒤섞여서 책상 위가 늘 어수선했었는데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네요. 자, 오 일이 지났는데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스프레이로 뿌린 물방울들이 아직 그대로 있어요. 물에 적셔 깔아놓은 행주는 아직 촉촉한 상태로 습도를 잘 유지시켜주고 있어요. 물감은 어떤지 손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. 와, 이거 정말 만족스러운걸요? 이렇게 낮은 크기의 밀폐용기가 있다면 좋을 텐데 정말 구하기가 어렵더군요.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이제 조금은 편하게 아크릴 물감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며칠은 마르지 않는 아크릴 팔레트가 아크릴화 그리시는 분들께 좋은 정보가 되셨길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